안녕하세요. 오늘은 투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공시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공시 제도는 기업이 투자자에게 기업 관련 정보를 공개하는 제도입니다. 이 제도를 통해 투자자들은 기업의 재무상태, 경영실적, 사업 전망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공시는 크게 정기 공시와 수시 공시로 나뉩니다. 정기 공시는 분기별, 반기별, 연간 단위로 이루어지며 기업의 기본적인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. 수시 공시는 기업의 중요한 변화가 생겼을 때 즉시 공시하는 것을 말합니다. 그렇다면 왜 공시 제도가 중요할까요? 공시를 통해 투자자들은 기업의 실질적인 가치를 평가하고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불확실성을 줄여 보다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. 공시 정보를 얻는 방법은 다양합니다. 가장 대표적인 곳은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디에이알티입니다. 여기에서 기업의 공시 자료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증권사 에이치티에스, 엠티에스에서도 공시 정보를 제공합니다. 투자는 항상 위험을 동반하지만 공시 제도를 잘 활용하면 위험을 줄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. 공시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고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